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성주, 아, 성준입니다. 네, 소조 젠센을 볼게요.
少女前線。
내일 네, 재미없죠? 아닙니다. 떡갈비, 거의 떡갈비급. 아닌 겁니다. <laughs> 떡갈비.
あ、ご主人様。今日は何します？
거의 뭐 떡갈비급이라.
新しい仲間。
솔직히 떡갈비는 좀 심했다.
安っぽい。
그냥 떡갈비, 떡갈비 뭐 하는 새끼라고요. 그냥 떡갈비 파는 새끼요. 말 그대로. 할 줄 아는 게 떡갈비하고 니즈밖에 없어요.
新しい仲間。安っぽい。
야스포.
ご主人様のおとぎ話が聞きたい。
전들 하는 대로 할 게 없어요 오늘. 그래서 삼백십오 목표가 제일 싫은 거야. 그래서 기분이 좋았, 좋았어요. 똑같아요. 여기 보시면 이제 보스, 보스, 보스를 보여드릴게요. 보스가 무슨 뭐 육천육백삼십사예요. 그래서 지금 못 깹니다. 말이야 막걸리야 이게. 말이 돼? 이거 뭐 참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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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릴 거 돌리고 싶은데 진짜 맘 같으면. 어, 이거 와 사만 칠천이야 보스가. 존나 세네. 청어 천팔백 칠백. 상시 이벤트. 그럼 오늘 상시 이벤트 깨보자. 잠시만요. 이거 머리 이거 이제 좀 작전을 씁시다. 일단 이거 깨기 위해서 이쪽 가고 여기로 또 가고 여기로 가고 여기로 가. 아 여기 가면 돼. 이쪽 이쪽. 아이 화살 주네. 여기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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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쥐 이거 헬리포트 돌려 가야 되겠다 이거. 이거 된 거. 포트를 여기서 여기서 한 칸, 두 칸, 세 칸. 아니 뭐 해리포터 어떻게 하지 해리포터를. 이게 문제네. 해리포터.
여기를 삥 뚫어야 되나, 설마. 아, 또 어렵다, 이게. 뭐, 이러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? 해리포터를 이제 가야 됩니다. 이거 깨려면. 그래서 이제 해리포터를 여기를 먹어야 되는데, 아, 이길 수 있는데. 해리포터를 먹는 걸부터 보자. 이쪽, 둘, 세 칸, 네 칸. 그럼 일단 가볼게요.
果敢に進みましょう。
원래 네 칸 쓸 수 있어요, 지금 초반에. 일단은, 하나, 하나, 둘, 셋, 둘, 셋. 이쪽으로 하나, 둘, 셋, 네 칸 가고. 삥 돌아서 이쪽 쭉 가는 것이 또 무리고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지? 어, 이거 어떻게 해요, 진짜. 어, 그러면 일단 여기로 이, 이, 일단 이 헬포트까지 가야 돼. 아무래도 갈 데가 없어. 딱 갑시다.
敵と遭遇。迎撃用意。
이 새끼들은 족밥이죠.
攻撃外さないから。任務完了。ふう、これで休めるね。
아, 이거 개지. 아, 진짜 어렵다 이거. 또 이제 두 칸 가야 되는데. 일단 갈 데가 없으니까 이쪽 가야 되고. 이쪽에서 문제예요. 이쪽에서 아, 이거 더, 아, 그거 딱 가보자.
敵と遭遇。
迎撃うぬぼれないで。ごめんなさい。外さないから。さっさと消えて。任 務完了。
아, 어렵다, 그치?
うん。じゃあ、よろしくな。
아, 이렇게 가야 되네, 씨. 아, 여기로 이렇게 핑 돌아서 가야 되나,
敵と遭遇。迎撃うぬぼれないで。攻撃。ご主人様、見てください。任務完了。ほう。こ、こんにちは。
아, 진짜 어렵다, 근데. 음, 탄약 두 개. 어디 계셔? 아, 저 어떻게 계지, 이거? 아, 잠깐만. 아, 씨. 아니, 여기 왜 가? 하나, 둘. 일단.